도 방역당국이 경찰과 협조해 휴대전화 GPS 등으로 역학조사를 벌인 결과 A양의 다른 지역 방문은 없었습니다. 또 일부 커뮤니티와 SNS 등에서 확산되고 있는 특정 장소 출입을 비롯해 동선 자체도 없었습니다. 근거 없는 소문들이 사실인 것처럼 가공돼 유포된 겁니다.
항간에 떠도는 이야기들은 저희가 객관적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 사실이 아닙니다.
허위 사실을 만들거나 중간에서 유포할 경우 법적 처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것은 물론 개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 관련해서 확인되지 않은 가짜뉴스는 최초 생산자뿐만 아니라 중간 유포자까지 추적, 검거에 엄정 대응합니다. 아울러 심각한 국민 불안과 사회혼란을 야기할 수 있으니까 확산 방지에 국민 여러분의 각별한 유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도 방역당국은 젊은이들의 안전 불감증도 지적했습니다. 20, 30대의 경우 코로나19에 감염이 되더라도 증상이 없거나 가볍게 지나칠 수 있다는 믿음을 꼬집은 겁니다. 손상된 신체 장기는 반드시 후유증을 낳는다고 말했습니다.
인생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후유증은 금세 인체의 변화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폐 기능이 떨어지면 다 장기 기능 부전이 오게 됩니다.
전주뉴스 박원기입니다.